네, 동서대학교 실험실 온라인 창업 페스티벌 여러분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저희가 첫 번째 시간에서는 이번 프로그램의 의미와 함께 여러분들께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지원 정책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부산연구개발특구본부의 김민성 팀장님께 사업 지원 정책에 관한 특강을 들었었는데요. 이런 아이디어를 실현할 때 마케팅에서 참 많은 고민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고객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마케팅 전략에 관해서 뿌리 마케팅 김아람 대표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김아람 대표님과 함께 마케팅 전략 알아보겠습니다.
시장에 있는 공급자와 중개자와 소비자가 시장에 있습니다. 이러한 공급자와 중개자와 소비자를 움직이는 것이 바로 마케팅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시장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어, 보시면 마케팅이란 공급과 중개와 소비자들에게 필요로 하고 영향을 받고 그리고 대상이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가치를 입혀서 시장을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그 가치를, 가치의 부분은 상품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가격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홍보 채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가치를 충분히 입힐 수 있습니다. 이런 마케팅을 시작하기 전에 고민해봐야 되는 요소들로 저희가 비즈니스 캔버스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소비자가 필요로 하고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또는 의사결정 영향에 미치는 존재나 환경은 어떤 게 있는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인지, 그리고 특별한 기호나 성향은 어떤 것이 있는지 등을 파악해 봐야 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이 과연 어느 부분일까요? 어, 요즘에는 이 번에 대해서 가장 주목을 해야 됩니다. 바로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존재나 환경적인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핸드폰, 하나 예로 설명, 설명을 드려볼게요. 예전에는 핸드폰이 없던 시절에는 전화번호부를 가지고 중 근처에 있는 음식점을 찾아봤기도 했고요. 학원이나 또는 음식점이라든지 병원에 대해서 잘하는 곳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주위의 동네 사람들이라든지 인근의 이웃들에게 물어봐서 소문에 대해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의 발달 이후로 요즘에는 우리 맛집 검색하실 때도 핸드폰으로 많이 확인하시죠. 그리고 또 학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리뷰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인터넷 스마트폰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이렇듯이 주변의 환경, 핸드폰이 없다가 생겼다는 환경적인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는 것에 대해 요즘은 가장 많이 파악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자, 오늘 이제 막 강의를 들어가기 전에 제가 항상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강의 들어가기 전에 퀴즈를 하나 내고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네 개의 직선을 연결해서 이 아홉 가지의 선에 대해서 이어보실게요. 제가 한 십 초만 한번 드려볼게요. 혹시 네 개의 직선만 가지고 이 점들을 다 이을 수 있을까요? 혹시 이으신 분 있을까요? 정답을 먼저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 네 개의 선으로만 이어가지고 이 아홉 개의 점들을 다 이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면 지금 박스 안에서만 생각하면은 풀 수가 없다는 부분을 알 수 있죠. 제가 아까 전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 개의 직선이라고만 했지 어떠한 규격이라든지 어떠한 틀을 저희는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두 번째 퀴즈 한번 나가볼게요. 이번에는 세 개의 직선을 이용해서 이 아홉 개의 선들, 점들을 다 한번 이어볼게요. 정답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실까요? 점, 직선 세 개를 가지고 이 아홉 개의 점들을 다 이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박스를 정말로 크게 벗어났죠. 이 퀴즈 역시도 박스 안에서만 생각하면은 절대 풀 수가 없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두 개의 직선만 이용해서 이 점들을 한번 이어볼게요. Out of box thinking이라고 대해서 좀 많이 느끼셨나요? 지금 두 개의 직선이지만 우리는 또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실선으로 된 직선을 생각하셨지만 그거에 대한 규정과 틀은 정해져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선이 꼭 실선이 아니라 굵은 선이 된 것처럼 마케팅에서는 이렇게 틀에 깨어져 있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게 머리를 한번 식히고 난 뒤 지금부터 마케팅을 어떻게 움직였는지에 대한 사례를 생각을 해서 한번 발표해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사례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배달의 민족 사례입니다. 배달의 민족은 배달과 막내, 편리와 재미를 가진 키워드를 가진 사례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배달의 민족을 한 번도 이용을 안 하시거나 배달의 민족을 모르시는 분들은 좀 없으실 거예요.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에는 좋은 음식을 클릭 한 번으로도 가능하고요. 또한 주문하거나 소비자들의 리뷰라든지 이런 반응조차도 볼 수 있는 굉장히 편한 어플리케, 어플리케이션이죠. 이 배달의 민족이 어떻게 태어났는지를 비즈니스 캔버스를 통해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어떤 마케팅적인 요소를 통해서 성공했는지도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 배달의 민족은 음식점과 주문자를 연결하는 앱 기반 서비스입니다. 어, 배달의 민족이 처음에 태어난 출시된 배경으로는 이제 막내들의, 막내들을 위해서 태어났다고 해요. 어, 이십 대와 삼십 대의 막내분들이 보통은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무엇을 주문할지 어떤 걸 먹을지 메뉴를 되게 많이 고민을 하는데, 그때 이제 막내분들한테 이런 사람들이 조금 더 활용도가 있고 인터넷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라고 하면서 배달의 민족이라는 어플이 출시가 되었고, 배달의 민족은 굉장히 재미있는 옥외 광고를 통해서 B급 마케팅을 통해서 성공하게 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십 대와 삼십 대의 막내들이 특성과 B급 코드 정서가 딱 맞아떨어져서 굉장히 성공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로는 허니버터칩 사례입니다. 자, 허니버터칩 예전에 대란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던 거 아시죠? 저조차도 뭐 한 시간 정도 줄을 서가지고 먹고 구매하고 했었는데 이게 왜 성공했을까요? 보시면 허니버터칩은 매일 토요일 제외하고 막 밤 아홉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한 박스만 입고가 된다고도 나와 있고, 어, 많은 사람들이 이 허니버터칩을 먹기 위해서 줄을 서기도 했습니다. 근데 허니버터칩이 정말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나요? 맛이 굉장히 많거나 아니면 세상에 없던 제품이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허니버터칩이 성공하게 된 사례로는, 어, 대상의 특징에 따라서 달랐습니다. 바로 우리나라의 이십 대와 삼십 대 젊은 층들이 인증과 자랑을 하고 경험을 중시하는 부분을 홍보로 잡았습니다. 그런 홍보 방법을 바로 헝거 마케팅이라고 진행합니다. 허니버터칩은 달콤하고 짭조름한 시중의 일반 감자칩이었고 과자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들어갔으며 에스엔에스 인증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인증을 하고 자랑을 하고 경험을 중시하는 것을 트렌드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허니버터칩은 그 중에서도 공급과 수요량을 조절하는 마케팅으로 성공한 사례인데요. 수요 대비해서 공급량을 조절해서 상품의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이 제품을 구매를 했을 경우에는 자랑과 인증을 할 수 있게끔 하는 헝거 마케팅을 성공했습니다. 첫 번째는 B급 마케팅이었고요. 두 번째는 헝거 마케팅. 그러면 세 번째로는 소녀방앗간이라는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소녀방앗간 같은 경우에는 김민영 대표님이 취업준비생 시절에 지친 몸과 마음을 이제 회복하기 위해서 다녀온 경북 청송군에서 창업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당시 식사로 대접받았던 된장찌개라든지 장아찌 등을 먹으면서 마음의 안식을 얻었는데요. 이때 대접받았던 음식들이 어르신들이 정직하게 키운 농작물이 안정적인 유통 경로를 찾을 수가 없어서 아, 이렇게 안정적인 유통 경로를 우리가 납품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창업을 했습니다.
시골에서는 이제 적절한 판매처를 찾지를 못해서 농작물들을 헐값에 납품하거나 급식소로 보내는 것이 대반사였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유통적인 부분을 해결해주고 시민들한테는 건강한 음식을 대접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을 같이 상생의 의미로 모토로 진행했습니다. 어, 소녀방앗간 같은 경우에는 영향을 받았던 것이 굉장히 착한 브랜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았고요. 그리고 건강한 식사를 필요로 하는 소비자들, 그리고 대상들은 지속 가능하고 상생에 관심이 있는 대상자들 위주로 해서 cause 마케팅을 진행했습니다. Cause 마케팅이라는 거는 제품의 판매와 기부에 연결이 되는 건데요. 그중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원 플러스 원이라든지 탐스의 신발 한 켤레를 사면 신발 한 켤레를 해외 아이들에게 유통을 해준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진행한 cause 마케팅입니다. 우리 부산에서도 굉장히 이러한 사례들이 많고요. 어, 착한 소비와 착한 브랜딩이 합쳐져 있어서 cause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는 사례도 많습니다. 네 번째 사례로는 삼진어묵 사례입니다. 우리 부산에서는 삼진어묵이 되게 유명하고 이미 시중에 많이 아시고 계시죠. 삼진어묵 같은 경우에는 간식, 가족, 그리고 정성, 원조 총 네 가지의 해시태그 키워드로 보실 수 있습니다. 삼진어묵이 예전에는 어, 포장마차에서 단순히 이제 쳐가지고 먹는 오뎅이나 어묵 같은 이미지였다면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굉장히 repositioning을 많이 했어요. 보시면 카페와 베이커리처럼 진열대를 바꿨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장 패키지 형태도 굉장히 많이 리뉴얼됐어요. 이렇게 변화를 해서 성공한 사례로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받았을까요? 보시면 브랜드의 삼진어묵은 고급 수제화 어묵 베이커리로서 어묵이나 간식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진행되었으며 영향을 받은 요소로는 요즘에는 커피와 베이커리 문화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음식을 한 점심 식사나 저녁 식사를 하고 나면 꼭 카페를 가시죠. 이러한 카페와 커피 베이커리 문화를 통해서 우리 어묵도 발전을 해보자라고 해서 진행되었는데요. 중요 가치로서 아까 네 가지의 가치를 입힐 수 있는 부분에서는 상품에 대해서 가치를 입혔습니다. 어묵을 고급화시켜서 싸구려의 비위생적인 음식 이미지를 개선을 했고, 그 통해서 상대적으로 고가격이었지만 고가격인 부분을 베이커리형 매장을 개설해서 그게 합리화적인 보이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진행한 마케팅을 바로 repositioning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베이커리 운영 방식을 접목하여 어묵의 고급화를 이끌어내는 데 성공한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컨설팅을 하면서 가장 많이 요청 들어오시는 게 이제 제품 같은 경우가 출시가 되고 난 뒤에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시면 저희가, 어, 저희는 마케팅을 진행하는 업체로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홍보와 방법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보여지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품의 패키지라든지 또는 비아이씨아이 브랜딩이라든지 이런 부분부터 다시 바꿔야 된다는 repositioning 형태의 제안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라든지 이런 걸 진행하시기 전에 나의 제품이나 나의 상품 서비스가 어떻게 보여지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사례로는 아오모리현의 합격 사과입니다. 아오모리현 합격 사과의 네 가지 키워드로는 사과와 선물, 합격, 스토리텔링입니다. 어, 이전에 이제 아오모리현에서 사과가 태풍, 사과를 농장을 하고 있었는데 태풍이 굉장히 많이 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태풍 때문에 사과가 굉장히 다 떨어졌고 시중에 십 퍼센트 정도밖에 사과가 남지 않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품을 날 판매를 할 수도 없는 상태고, 아, 이걸 어떻게 하지 하고 농장주들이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한 농장분들이 번뜩인 아이디어로 스토리를 입혔습니다. 아, 이 사과는 남아있는 태풍, 거센 태풍에도 떨어지지 않은 만큼 남아있는 사과를 우리는 찰떡같이 합격할 수 있다라고 해서 합격 사과라는 가치를 입힌 거죠. 사과 자체에다가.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어, 매미가 온 것처럼 굉장히 크게 왔었는데요. 아오모리 합격 사과는 거센 태풍에도 떨어지지 않은 사과를 합격 사과라고 명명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시중에 천 원에 팔던 사과를 이런 스토리를 입혔다는 가치를 입힌 것만으로 해서 만 원, 이만 원에 팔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과가 굉장히 잘 팔렸을까요? 못 팔렸을까요? 어, 거의 시작하자마자 완판이 될 정도로 굉장히 잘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품에다가 스토리텔링 마케팅이라는 의미를 부여하여 새로운 수요의 창출을 이끌어 성공하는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사례를 보면 되게 독특하게 알 수 있는 방법 마케팅이 하나 있어요. 소비자들은 모든 제품을 구매할 때 꼭 합리적이지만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이게 어떤 말씀이시냐면 합리적인 소비자였다면 사과의 가격이 만 원인데도 천 원짜리 사과가 더 달고 더 맛있는 사과를 구매하셨겠죠. 하지만 이 사과는 동일한 사과임에도 비교하고 열 배 이상이 비싸지만 이 스토리를 자신의 가치라고 파악을 했기 때문에 구매를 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가격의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싸야지만 소비자가 구매를 하는 합리적이다라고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 제품이나 나의 서비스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가치를 입힐 것인지에 초점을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총 다섯 가지 제가 사례를 말씀을 드렸는데 B급 마케팅, 헝거 마케팅, 스토리텔링 마케팅, 그 다음에 cause 마케팅, 그 다음에 착한 소비 마케팅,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사례를 어, 시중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제품이나 서비스에 내가 출시를 하거나 판매를 할 때 이 다섯 가지를 녹여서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조금 응용하셔가지고 할 수 있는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이 마케팅에 대해서 다섯 가지 사례를 가지고 어떻게 기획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오늘 원래 두 시부터 시작해서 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지금 조금 제가 빠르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조금 <laughs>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어, 어, 저희 제품과 서비스가 나왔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이제 이 아이템을 사람들에게 선보이기 전에 혹은 마-, 마케팅을 진행하기 전에 큰 틀 기획을 먼저 잡으셔야 되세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 설명을 조금 드려보면, 이걸 굉장히 어렵게 생각, 기획이 도대체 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 드려볼게요. 우선 나의 제품과 서비스가 나왔다라는 가정하에 상황 분석을 하게 됩니다. 상황 분석은 어려운 게 없습니다. 저희 회사의 자상의 분석이라고, 그 다음에 우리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과 서비스의 시장에 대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시장에 대해서 나의 자사 제품과 비슷한 경쟁사들에 대해서 분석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왑 분석도 들어가야 됩니다. 요 상황 분석 같은 경우에는 뭐 상권 분석도 가능할 거고요. 또는 내가 커피라든지 이런 제품이다 하면 시중에 social commerce, 쿠팡, 위메프 이런 것들도 있죠. 또는 네이버에는 네이버 스토어 같은 경우에서도 제 제품을 치면은 얼마나 동종업계가 많은지 또는 어떻게 판매 시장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지 등을 다 분석하실 수 있어요. 가볍게는 그렇게부터 접근을 하셔도 되고요. 또는 더 심화해서부터는 이제 그 제품에 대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 어떤 마케팅, 이제 씨피씨 단가를 얼마를 하는지 이런 부분까지도 들어갈 수 있지만, 그런 부분은 전문가가 아닌 이상 조금 힘들기 때문에 우선은 인터넷을 활용해서도 그런 부분을 할 수 있는 상황 분석을 먼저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상황 분석을 하게 되면은, 어, 정확하게 나의 포지셔닝이 어느 정도인지가 나오게 됩니다. 내가 나의 제품이 자사 제품이, 어, 고가격인지 시장에 비해서 저가격인지 품질은 높은지 낮은지 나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가 파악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난 뒤에는 나 자사 제품의 타겟과 컨셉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겟은 만약 제가 뭐 삼십 대 여성을 위주로 파는 제품을 팔겠다 라고 하면 삼십 대 여성에 대해서 타겟 페르소나를 진행하게 돼요. 타겟 페르소나는 굉장히 세분화적으로 삼십 대 여성의 특징, 삼십 대 여성이 주로 사용하는 매체나 채널은 어떤 건지, 보통 이십 대 같은 경우 십 대, 이십 대는 틱톡과 그 다음에 이제, 어, 유튜브 같은 걸 많이 하고요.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밴드와 카카오 스토리를 많이 한 것처럼 이런 타겟 페르소나를 진행하고 난 뒤에 컨셉이 도출되고 마케팅 전략을 진행하게 됩니다.
마케팅 전략은 미디어 믹스랑 채널을 설정하게, 설정을 통해서 마케팅을 실행하게 되는데요. 이 앞에 있는 타겟과 컨셉이 다 도출되고 상황까지 분석이 되면 마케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략을. 이 전략을 세분화적으로 어떤 채널을 통해서 어떻게 마케팅을 하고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건지에 대해서 기획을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광고 대행사와 실행사들이 업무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게 전략이 세워지면 저희는 목표를 설정할 수 있겠죠. 어느 정도의 케이피아이가 나와야 되는지, 그다음에 예산 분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목표를 설정하고 나면 기대 효과까지 나오게 됩니다. 지금 순서는 제가 이렇게 여섯 가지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순서는 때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더 추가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기획서라는 걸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에이포 용지 한 장에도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뼈대부터 잡으셔가지고 나의 제품과 나의 서비스가 어, 어떤 상황인지, 내가 생각하는 타겟은 어떻고 나의 컨셉은 맞는지, 그럼 그 컨셉 부분이 내가 말하는 타겟에 적합한지 또는 내 타겟의 마케팅이 채널에 적합한지 바르게 설정이 되었는지, 나의 목표는 그래서 도달이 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단계, 단계적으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마케팅에 대해서 기획이 나왔고 제품까지 출시가 되었다면 이제부터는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시장 반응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도 제가 간략하게만 설명을 조금 드려볼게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거는 어, 자금을 필요로 하는 수요자가 온라인 플랫폼 등을 통해서 불특정 다수 대중에게 후원하고 기부하고 대출하고 투자하는 방법 등으로 자금을 모으는 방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에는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증권 투자형과 후원 리워드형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증권형 같은 경우에는 어, 모집 금액에 대해서 증권, 주식 또는 채권 등을 발행하며 투자자들에게 금전적으로 뭐 배당금이라든지 원금이라든지 이자 등을 보상하는 투자의 개념이고요. 후원 리워드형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후원 리워드 같은 경우는 모집 금액에 대해서 기업이 생산하거나 유통하는 재화나 서비스 등을 통해서 보상하는 방식으로 하는 매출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저희가 펀딩을 진행하기 때 유념해야 될 점이 한 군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펀딩을 진행하시겠다라고 하시면 펀딩의 페이지까지 다 만들고 제품이 출시가 된 상황에서 펀딩 사이트에 오픈을 하시면 오픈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음, 그 이유는 후원과 리워드 같은 경우에는 이 펀딩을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후원을 해주니 이 후원받은 금액으로 제품을 나에게 선보여라 라는 위주로 들어가기 때문에 내 제품이 다 출시가 돼서 단순 판매와 시장 반응을 보기 위해서 후원과 리워드로 들어간다 라고 하면 진행하실 수가 없고요. 그래서 그 제품이나 그 후원 비용을 가지고 우리는 추가적으로 제품을 완성을 지어서 판매를 하겠다라고 해야지만 가능하다는 점 조금 유념하시길 바랄게요.
어, 한국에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물론 한국보다는 해외에 더 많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한국에 있는 펀딩 사이트 정보들을 조금만 설명해 볼게요. 우선 가장 많이 알고 있는 텀블벅, 와디즈, 카카오메이커스입니다. 텀블벅 같은 경우에는 예술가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분에게 조금 적합하고요. 그래서 젊은 층들이 많아요. 보시면은 아기자기하고 조금 여성 감성이 있고 좀 귀여운 소품들 또는 그런 프로젝트들에서 굉장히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책 분야의 인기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 그다음에 와디즈 같은 경우에는 아이티나 아이디어 상품 등의 기술력을 갖춘 벤처기업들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보통은 삼십 대 남성분들이 주로 이용을 하고요. 전자제품이라든지 뭐 혁신적인 제품, 창의적인 제품들은 보통 와디즈에서 펀딩을 많이 진행하게 됩니다. 카카오 메이커스는 제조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사례입니다. 전문 포토그래퍼라든지 디자이너 분들이 직접 사진을 찍고 상세 페이지까지 제작을 해가지고 제품을 제, 어, 해주는 대신에 수수료는 타 사이트에 비해서 비싼 편입니다. 그다음 해피빈 같은 경우에는 소셜벤처라든지 창작자, 소상공인 분들에게 적합한 부분이고요. 인증된 네이버의 플랫폼으로 해서 신뢰성과 후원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수수료는 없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로 다가오죠. 그다음 오마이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경제 조직 분들에게 적합한 상품이고 서포터들과 함께 다양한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펀딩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기업이라든지 협동조합, 마을기업 등의 이러한 가치를 가진 분들이 보통 오마이컴퍼니에서 플랫 마켓, 어, 크라우드 펀딩을 많이 진행하세요. 그다음에 크라우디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투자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상태입니다. 리워드보다는 채권이라든지 이런 투자 형태의 펀딩이 더욱 인기가 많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할 때 이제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구성을 하고 기획을 할지에 대해서 조금 의문을 하실 수가 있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면, 제품이 탄생하게 된 배경, 장점, 차별점 등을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작성을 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프로젝트 명을 들어가고요. 요거는 하나의 예시로 저희가 만들었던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프로젝트 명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도입 부분에 대해서는 그 스토리에 대해서 메리트가 확 끌릴 수 있는 스토리 도입 부분으로서 스토리를 잡고 난 뒤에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내용 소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음식점이었기 때문에 어, 밥을 잘 챙겨주는 컨셉을 잡아서 도입부를 잡았고, 프로젝트 내용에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들어갔는지 상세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브랜드 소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소개를 뒷받침하는 정량적 자료입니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허 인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 상품 소개 및 장점에 대해서 들어갈 거고, 리워드 구성, 그 다음에 기타 유의사항 및 에프엔에이가 들어갑니다. 에프엔큐가.
여기서 가장 크라우드 펀딩 시 사람들이 많이 보는 부분은 물론 제품이 좋아야지만 많이 보기도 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좀 더 많이 보는 부분은 브랜드 부분입니다. 왜 이 제품이 출시하게 되었는지 이런 스토리 부분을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보고 거기에 가치를 두셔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시는 분이 많으니까 저는 프로젝트 내용 부분과 우리 기-, 이게 제품 프로젝트가 출시하게 된 배경 또는 브랜드 소개에 대해서 조금 중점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크라우드 펀딩의 성공 방법에 대해서 조금 보시면 총 네 가지의 성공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목표 금액을 낮게 설정하자. 그래서 목표 금액은 달성률을 굉장히 높일 수 있고요. 높, 높은 목표의 달성치는 참여율을 높게 하기 때문에 목표 금액을 낮게 설정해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가 달성된 율, 달성률이 높을수록 다음번에 또 펀딩을 진행하실 수 있을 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잠재 고객을 발굴하라. 그 다음에 탄탄한 스토리텔링을 진행하라. 단순히 글만 있는 페이지보다는 동영상이 있는 페이지가 효과가 좋고요. 또는 홍보 영상이 있는 경우는 없는 경우보다 이백삼십구 퍼센트 정도의 높은 모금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보 영상과 지아이에프나 동영상을 꼭 참고해서 스토리텔링에 넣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얼리 버드 혜택을 제공해서 초기 서포터즈의 참여도가 성공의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펀딩 시 주의할 점에 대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내용과 제작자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요. 서포터들은 해당 프로젝트와 제작자에 관해서 이야기한 내용을 검색해 보기도 합니다. 또는 제작자나 프로젝트 관련자가 이전에 어떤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평판을 조회해보고 구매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제작자에 대해서도 꼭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다른 서포터들의 반응도 살펴보셔야 됩니다. 많은 서포터들이 프로젝트에 관심을 가지고 구매를 하지만 구매 전에 여러 서포터들의 코멘트와 각종 커뮤니티의 반응을 살피고 구매를 하기 때문에 바이럴 마케팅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반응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또는 제품 이미지와 영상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일부 프로젝트에서는 본인들의 시제품을 제작한 게 아니라 다른 프로젝트에서 진행을 했거나 또는 중국에서 가져온 프로젝트를 가지고 도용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아서 요즘 삼 번에, 삼 번에 대해서 와디즈도 그렇고 이런 이슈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품 이미지와 영상이 본인이 꼭 촬영한 것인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비현실적인 일정과 제품의 사양에 대해서도 확인을 한번 하셔야 돼요. 제품이 현실적으로 일정을 지킬 수는 있는지, 지금까지 출시된 제품과 다른 거에 대해서 제품이 크게 뛰어나거나 과도한 사양이 있는지 또는 구현이 가능한 건지에 대해서도 확인하신 후에 펀딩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어, 저희가 지금 강의 시간이 <laughs> 원래 근데 삼십 분 정도가 delay 되는 바람에 많이 대기가 밀렸다고 하셔가지고 요청이 조금 들어왔어요. 바로 다음 순서로 저희가 진행을 해야 돼서 오늘 강의는 제가 여기까지 해서 진행을 하고 마치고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나중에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마케팅 강의 소개해 주신 뿌리 마케팅의 김아람 대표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들 채팅창으로 남겨주시거나요. 여러분들 김아람 대표님과 소통하시면서 해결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